그 어느 때보다 건강을 잘 챙겨야 하는 시기입니다. 모두가 지친 요즘 자신의 작은 손길로 환자들의 마음까지 치유해주고 싶다는 그녀. 바로 영월의 새내기 약국장 정초롱 씨입니다. 손님이 없는 틈틈이 컴퓨터를 꺼내들고 그림을 그리는데요. 2년 전 처음 시작한 웹툰. 당시 전문 지식을 알려주는 데 급급해서 표현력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고 하죠. 웹툰을 즐기다 보니 실력도 늘었습니다.
현주 씨, 나 여기서 이거 자세 해야 되는데 이게 벌레 물린 것 같은 <laughs> 그거 이렇게 하는 거 같죠?
원래 이렇게 하는 거.
하고 있어봐.
모델이 되어주는 직원. 별난 약국장 덕분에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자주 하죠.
토하는 거 어디다?
오늘은 멀미날 때 유용할 만한 정보를 웹툰으로 그릴 생각입니다.
토하는 척. <laughs> 소리 안 내도 소리 안 내도 돼. 아 진짜.
직원의 메소드 연기는 어떤 작품으로 탄생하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영월에서 약국을 운영하면서 웹툰을 그리는 약사 겸 웹툰 작가 정초롱입니다. <laughs>
약뿐만 아니라 그림처럼 따뜻한 이야기를 함께 전하고 싶다는 초롱 씨. 그녀가 고향에 돌아오게 된 사연. 지금 들어보시죠. 사방이 푸른 산으로 둘러싸인 고장 강원도 영월. 읍내에는 눈에 띄는 하얀 간판이 있는데요. 작년에 문을 연 약국입니다. 주인장은 31살의 젊은이 정초롱 약사인데요. 오늘도 바쁜 일상이 시작됐습니다.
곰팡이 좀 잡아주는 거랑 가려움증 같이 돼 있는데 이거 하루 2번 정도만 발라주시고.
8개월 동안 약국 자리를 알아보다가 이곳에 터를 잡았습니다.
아침 시간이랑 퇴근 시간에 제일 많이 오시고 보통 중간에는 조금 간간 띄엄띄엄 오시는데 그래도 확 몰리셨다가 또 그냥 또 한가했다가 또 확 몰리셨다 한가했다가 그러는 것 같아요.
제천과 천안에서 근무약사로 2년 넘게 일했던 그녀.
그런데 어떻게 고향으로 돌아온 걸까요?
솔직하게 말해요. <laughs> 도시에 있고 싶었어요. 그냥 젊은 사람이니까. 처음에는 저도 이제 도시에서 약국 자리를 이제 구하고 있었거든요. 정말 크고 좋은 자리는 정말 현실적으로 너무 비싸고 <laughs> 이제 아빠가 급하게 그냥 좀 괜찮은 자리인 것 같다. 아빠 생각엔 한번 와서 보기만 해라. 고향이니까 더 쉽게 자리 잡을 수 있을 것 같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급하게 내려와서 봤더니 이제 너무 자리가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현실적으로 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약국을 더 하고 싶은지 생각을 하다가
손님이 마스크를 사러 왔습니다.
샘플 그냥 아무도 안 쓴 건데 뜯어놓은 건데 이거라도 해도 되나?
음. 어, 이것도 괜찮겠다.
이거 일단 그럼 두 개 다 드릴게요.
단골 손님도 많이 생겼습니다.
그 잇몸 붓는 거 좀 가라앉게 하는 거 없어? 샘플 같은 것도 오면, 그러니까 뭐 할머니들이나 우리나 오면은 다 하나씩 드리고 그러세요. 괜찮고. 초롱 씨 같은 경우에는 좀 가족? 뭐 이렇게 뭐 할머니, 뭐 아버님 뭐 좀 친한 그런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좀 뭐 여러 가지들도 이제 권해주시고 뭐 이거에 좋다 그러면 이걸로 좀 추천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좀 자주 오게 되죠.
예전에는 환자들과 대화할 기회가 없었는데요.
척수신경이 디스크에 눌려가지고 목 디스크에 눌려가지고 그 수술을 하고 얼마 안 돼서 넘어졌어요.
그래서 동네 사랑방 같은 약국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신경검사를.
환자분의 약에 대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냥 그분과의 신뢰 관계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제 그 신뢰라는 게 대화 속에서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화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약국을 하고 싶었었어요.
그녀의 오랜 꿈.
맵고 짜고 자극적인 거 커피 <laughs> 드시고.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 꿈은 약국 곳곳에서 드러납니다. 벽면에 독특한 캐릭터가 커다랗게 붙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제가 처음 만화 시작했을 때 저희가 이제 만들었던 캐릭터거든요. 근데 제가 원래 머리가 항상 단발이어가지고 이제 단발머리 캐릭터로 해서 그냥 최대한 <laughs> 저를 닮게 그렸었어요. 제가 미간 주름이 있어가지고 그거 <laughs> 표현하고 항상 이렇게 피곤해서 다크서클이 심하거든요.
어려운 의학 지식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석구석 그림으로 표현해놨는데요. 벽뿐만 아니라 책꽂이와 약장도 마찬가지. 어르신들을 위한 약 설명서를 손수 그렸습니다.
스티커도 개발했습니다. 약 포장지에 각기 다른 그림을 붙여놓는데요.
보통 이렇게 놓으면 이게 뭔지 잘 모르세요. 눈에 띄는 <laughs> 정보 전달.
정말 기발하죠. 입소문이 나면서 다른 약사들에게도 의뢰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루의 대부분을 약국에서 보내는 정초롱 약사. 여유가 생길 때마다 그림을 그리는데 시간을 쏟고 있죠.
다른 분들이 나 이 약 이렇게 먹고 있었는데 이게 아닌가 보다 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중복되는 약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게.
웹툰 작업으로 옮기기 전 먼저 자료 조사를 꼼꼼히 하는데요.
선주 씨, 나 여기서 이거 자세 해야 되는데 이렇게 벌레 물린 것 같은 <laughs> 그거 이렇게 하는 거 좀 하고 있어봐.
벌레? 이렇게 하는 거.
모델이 되어주는 직원. 별난 약국장 덕분에 우스꽝스러운 행동을 자주 하죠.
토하는 거. 어디다?
오늘은 멀미날 때 유용할 만한 정보를 웹툰으로 그릴 생각입니다.
토하는 척. <laughs> 소리 안 내도, 소리 안 내도 돼. 아, 진짜.
직원의 메소드 연기는 어떤 작품으로 탄생하게 될까요? 벌레에 물려 가려울 때 침을 발라 가려움을 없애보거나 십자가도 만들며 간절히 기도해보는데 이렇게 붉어지거나 가려운 이유가 알레르기 반응 때문인데요. 벌레 물릴 때 바르는 약에 든 몇몇 성분이 붉은기와 가려움증이 완화되는 걸 도와줍니다. 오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선주 씨, 우리 이제 가요.
오후 1시부터 40분 동안 초롱 씨의 점심시간입니다. 10분을 걸어 읍내 빵집으로 향하는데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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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나왔어.
오늘 점심 식사는 간단하게 빵으로 해결할 생각입니다. 좋아하는 빵을 골라 계산대에 올려놓는 초롱 씨. 평소에도 자주 들르는 곳이죠. 바로 친언니가 운영하는 빵집이기 때문입니다.
원래 초롱이가 엄청 조용한 성격이었어서 사실 그렇게 그림에 막 소질 있고 이런 줄을 몰랐는데 본인이 이제 관심이 있는 분야에서 꾸준히 계속 열심히 노력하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그게 점점점 발전해서 사람들하고 같이 함께 공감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진짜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이 빵집의 간판 디자인과 소품들도 모두 초롱 씨가 기획한 건데요. 언니는 독학으로 실력을 키운 동생이 자랑스럽습니다.
다른 브랜드를 하나 더 만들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같이 초롱이랑 콜라보레이션 해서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또 이제 진행하려고 합니다.
처음 알았어요. <laughs> 저랑 콜라보 할 줄.
<laughs> 합의가 안 된 거예요, 지금? 일단 제 머릿속에는 이제 그런 사업 계획은 제 머릿속에 있는데 초롱이랑 이제 같이 상의할 거예요. <laughs>
통보, 통보. 깎아주세요.
24,000원.
깎은 거 맞아요?
2만.
현실 자매의 유쾌한 일상입니다.
가져가서 먹어.
약국에 돌아왔습니다. 모든 장사가 그렇듯 손님이 언제 올지 알 수 없으니 서둘러 식사를 마쳐야 하는데요.
여기 안에 항생제 들어간 안약이에요. 하루에 2번, 3번 정도 넣어주시고요. 눈곱 없어지면 바로 안 쓰시면 돼요.
먹는 둥 마는 둥 자리를 잡아가는 시기라 손님이 끊이질 않습니다. 하지만 지친 몸을 일으켜줄 비타민 같은 존재가 있죠.
저는 이제 만화를 그리잖아요. 거기서 많이를 해소를 하는 것 같아요.
퇴근 후 혼자 살고 있는 텅 빈 집에 들어왔습니다. 지난달 부모님 집에서 독립해 자신만의 공간을 또 하나 꾸려가고 있죠. 자리에 앉자마자 그림에 몰두합니다. SNS에 만화를 연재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멀미 시리즈라서 토하는 장면인데 토를 표현할 수 없어서 무지개로 <laughs> 하고 있었어요.
찍어둔 사진을 참고하면서 그림을 그리는데요. 재치가 엿보이죠? 어려운 의학 분야를 다루는 만큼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습니다.
보시면은 좀 그때는 이런 배치나 이런 것도 잘 몰라가지고 그림도 되게 조그만하게, 글씨도 엄청 조그만하게 집중해서 봐야 돼. <laughs> 봐야 돼가지고 되게 공감 가는 사람 아니면 아마 잘 안 봤을 거예요. 처음에는 이게 뭔가 하고 그냥
2년 전 처음 시작한 웹툰. 당시 전문 지식을 알려주는데 급급해서 표현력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고 하죠. 웹툰을 즐기다 보니 실력도 늘었습니다.
단순화시키고 좀 더 익살스럽게 그리고 그냥 한눈에 더 띄게 볼 수 있게
지금은 작품 의뢰까지 들어오고 있는데요. 더 열심히 작업을 해서 언젠간 책을 내고 싶답니다.
좀 더 열심히 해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고 위로받을 수 있는 웹툰을 더 잘 만드는 게 목표예요.
그림을 그리다 말고 외출하는 그녀. 어머니가 운영하는 카페입니다. 저녁에 혼자 있는 게 적적할 때면 종종 이곳에 오는데요. 타지에 오래 나가 살다 보니 더 애틋하죠. 손님이 없는 시간, 어머니를 도와 설거지도 하고 카페 정리도 합니다.
커피 한 잔 내려, 초롱아. 어.
수준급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커피 내리는 법을 알고 있는데요.
엄마 일하시는 거 보고 또 한 번은 배웠어요. 이제 바쁠 때 도와드려야 돼가지고.
언니와 조카가 찾아왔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해봐 로이가.
코끼리 보여줘, 코끼리.
코끼리 한번 보여주세요.
오, 잘하네.
비행기, 언니 비행기. 맞아.
갔다 와, 엄마.
이모랑 놀고 있어.
엄마 안녕해.
엄마 얼른 갔다 올게.
엄마 안녕해. 엄마 안녕.
조카를 돌보고 카페 일을 돕는 게 초롱 씨에겐 행복입니다. 대학 때부터 떨어져 지냈던 가족, 이제야 한데 뭉쳤는데요. 어머니는 늘 바쁘게 사는 딸이 안쓰럽습니다.
저녁에도 자야 될 시간에 안 자고 그림 그리고 마감 기한도 맞춰야 돼가지고 새벽에 그릴 때도 있거든요. 그러면 또 그런 거 보시면서 그냥 빨리 자라고 하는데 이제 저는 마음이 그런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직접 다 옆에서 보시니까는 더 안타까워 하시는 것 같아요.
둘 중에 하나만 했으면 좋겠나요?
네, 그렇죠.
아니면?
염려 많이 하고 또 주변 이제 지인분들도 이제 염려를 많이 해줬었는데 그거를 이제 뛰어넘고 어쨌든 본인이 열심히 하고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은 하죠. 저도.
어머니는 무언가 도전하는 걸 좋아하는 성격인데요. 초롱 씨가 이런 어머니를 꼭 닮았습니다. 서로 잘 통하는 이유겠죠. 하루가 지났습니다. 새내기 약국장의 출근길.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일상이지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고향에 돌아와 하루하루가 즐거운 그녀입니다.
약사란 평생 가져가야 될 직업 중에 하나이면서 조금이라도 더 건강하게 사실 수 있게 할 수 있는 뭔가 소명 같은 것 같아요.
약사로서, 영월 사람으로서, 그리고 웹툰 작가로서 사명감이 있습니다.
그림이란 웹툰이라는 소재 안에서 내가 최대한 뭔가를 전달하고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그리고 저만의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창구라고 생각해요.
초롱 씨는 자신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 하고요. 그리고 해답을 찾았습니다. 소통하는 약사가 되겠다고 말이죠. 슬기로운 약사 생활은 계속될 것입니다.